예, 봉사활동인데 많은 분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홍상표 회장님 오랜만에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정말 쉬지도 못하고 어, 봉사활동에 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아, 올 들어 처음 봉사활동이네요. 앞으로 우리가 봉사활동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추운 날씨에 어, 건강 조심하시고 안전사고 없이 행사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김영수 본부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김영수입니다. 그 오늘 첫, 첫 봉사인데요. 여기 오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서 삼십 분 한 시간 하는 이 봉사보다도 늘 사회생활, 직장생활, 가정생활 하시면서 환경을 아끼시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실천을 하시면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 마음 때문에 여기 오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마음 변치 마시고 그 마음이 또 옆 사람 옆 사람 해가지고 같이 어울려서 더 깨끗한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고맙습니다.
예, 용인특례시 예, 신현영 시의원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시에 의회에 가면은 환경 이십일 연대가 배출한 시의원이라고 <laughs> 그렇게 공무원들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도 뿌듯하고요. 저는 항상 그래서 우리 용인시의 환경을 위해서 활동을 많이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는 늘 든든한데 항상 응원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저 보안법 우리 촬영 오늘 첫 번째 저기니까 우리 간사님
제가 <laughs> 시월부터 근무를 했는데 그때는 이제 사실 정신없이 이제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 좀 물불 안 가리고 아무것도 모르고 이랬다가 이제 사실 지금부터 제가 어, 제 일이라고 생각, 그때도 물론 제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정말 올해부터는 어, 제가 진짜 간사로서 진짜 제 일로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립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사무국장 박영입니다. <laughs> 올해도 봉사활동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주 얼굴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추운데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다 함께 깨끗한 자연환경 만들기 위해서 노력합시다.
이쪽으로 붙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올 한 해 열심히 봉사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없어야지.
잘 안 들렸어요.
나와보세요.
약속.
예. 자, 봉사 열심히 해주셔서 해주시는 여러분께 고맙게 생각하고 저도 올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친구들하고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 고맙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올해도 한결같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이 년 만에 뵙네요, 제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저도 작년처럼 올해도 활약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an Bong님. 예, 예. 중간에 와서
가운데 서서.
스타는 가운데구나.
항상 좀 열심히 하려는 마음은 있어요. 이제 봉사 위주로 해서. 근데 아무튼 저기 이끄는 대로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